복층 여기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느라고 힘들겠다. 앙! 멍멍이랑! 멍멍이랑 친하게 지내려고? 쓰다듬기 해줘. 쓰담쓰담 초코야 안녕 그래. 아이고 이쁘다 그래.
Uh, Ina?
나가서 나가서 응가하세요. 이렇게 용변 보라고 하기.
Uh.
재미가 이게 안 올라가네. 아까 둘째 하려 그러다가 둘째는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사랑 나누기 하면 재미가 확 올라가잖아.
Ah.
올라간다. 쭉쭉 올라간다. 사교와 재미를 한 번에 쭉.
Huh?
어?
Yeah.
다 안 올라갔어.
Comedy? Oh. Uh.
어? 전에는 보면 여기까지 끝까지 다 올라가던데? 왜 밥, 밥 먹게? 맘마? 맘마? 밥을 좀 하자. 아침 만찬. 이건 또 클릭이 안 되네. 근데 얘만 클릭하려고 그러면은 멈춘다. 왜 멈추는지 알았어. 얘가 뭔가 오류가 있어. 인덕션. 인덕션을 버리고 우리 집이 여기가 있어. 꼭 안 써도 돼. 이거 좀 정리가 필요하겠어. 일, 이 층. 아, 밖에 그릴도 있었어?
Alfonso Bonnin.
그릴 쓰면 되겠네.
Oh, Macanerf, B-Voice. Oh, Land.
아, 아가 잔다. 민식이 자요. 민식이 좀 깨봐봐.
Bonnin Gravi?
졸린가 봐. 민식이 재워.
Oh, Fwin.
놀기 한번 하고 재우기. 잠들 때까지 책 읽어주기.
Oh. <laughs> Karen.
얘 왜 이렇게 꼬질꼬질하지?
Living. Yeah, tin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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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ya, oh.
찬물 샤워. 이제 상태가 좋으니까 우주. 아, 우주 간 지가 너무 오래됐어. 시나리오는 망했지만 그래도 우주인이 우주를 가는 거지.
Dag.
누가 감히? 업그레이드. 추진기 개선하기. 개선, 개선. 천 원, 칠백 원, 천삼백 원, 이천오백 원, 오백 원, 천 원, 천칠백오십 원. 어디 갔어? 왜? 이거 해야지. 어디 갔어? 완료? 그러면 이거 아닌데? 완료 안 됐잖아. 왜 이렇게 하다 말고 가지?
Gracious. Ah.
하기가 싫은가?
Ah. Ah. Mazel. Hmm. Ah. Oh. Uh. Gracious. Oh. The toy.
훈식이 입장에서는
Ah. Ha.
내 아들이 내 아들이 아닌 걸로 나오니까 좀 안타까운데 민식이 입장에서는 좋은 것 같아.
Uh,
양아버지가 친아버지로 되어 있는 거.
ah. Uh. Uh. Ah. Uh.
한 시간 후에 출근?
Mazalashi.
어, 지금 너무 졸린데?
Ha ha.
휴가 써야 될 것 같다.
Huh. Uh.
그냥 설렁설렁 갔다 올까? 그만! 이거 그만하고 다음에 하고.
Ah. Woo.
그러면은 살짝 낮잠. 낮잠 자기. 조금만. 어, 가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 가, 가.
일을 약간 빈둥거리면서 조금 느슨하게, 지금 피곤하니까 느슨하게 해. 애기한테 책도 잘 읽어주네.
Ah.
형제 자매에 대해 이야기하기? 형제 자매?
Chevy. Smash.
애기 싫다더니 괜찮아? 뭐야? 이거 수리해줘. 애기 우울하대잖아. 씻기고. 하루 남았다고 나오는데?
Ah, ooh.
이제 초등학교 갈 때가 됐구만.
Lish, lish. Ah. Masnam Yelnik.
약간 기저귀 교체를 해야 되나 본데 이거. 냄새가 풀풀 나.
Isa. Isa.
꿈을 박살내기? 이게, 이게 이런 지문이 있단 말이야? 컴온. 영유아한테 꿈을 박살내기가 있어?
Frodimar.
Uh, oh. Uh, zero. Oh. Oh.
태블릿 저번에 사준 거 있지? 아이고 엄청 졸리네. 민식이도 좀 자자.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민구. 민구가 애가 양자가 되긴 했는데 이 지문이 보니까 제 사이가 어떻지? 약간 사이가 안 좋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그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괜찮네. 누나 형하고도 비슷한데? 민식이랑 초코랑. 초코보다는 민식이를 좀 더 좋아하네? 어? 아, 남이, 남이랑 민식이랑 좋은 게 비슷한데 이거?
아, 나는 얘가 싫어하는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봐. 싫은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그런 거? 이런 게 문제야. 아이를 싫어함. 아이들이 옆에 있으면 화를 내고 아기 갖기를 시도한 후에는 긴장하며 아이들에게 못되게 굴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런 거구만. 못되게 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꿈을 박살내기 그런 질문이 있었구나. 위험한 인물이야. 학대할 수가 있어. 응? 마중 나온 거야, 초코가? 퇴근하니까 초코가 있네. <gasps> 어이구, 시뻘게. 다들 일어나지 마. 잘 자고 일어나게. 초코도 자고 이-, 일어나지 마마. 아이고! 왜 깨워?
Mm.
Oh, Borba!
직접 일어난 건가?